Oh, I have a good idea. 만들기를 좋아하는 나는 다다 언니. I can make it, I can do it. 만들어줄게요. 무엇이든 다다. 따라해봐요. 무엇이든 다다. 나는 다다 언니. Yeah, yeah, yeah. <laughs> 필요한 준비물은 종이를 자를 가위 그리고 풀을 준비해주세요. Are you ready? 친구들 준비됐어요? Let's do it! 그럼 다다 만들어 볼까요? 먼저 종이에 있는 크리스마스 트리를 점선을 따라서 오려주세요. Like this. 친구들, 가위를 사용할 때는 위험하니까 어른들과 꼭꼭 함께 하세요. Be careful. Like this. 조심히 점선을 따라서 오려주세요. Follow what I do. 친구들이 보기에는 크리스마스 트리가 어떻게 생겼어요? 다다 언니가 보기에는 세모를 3개 겹쳐놓은 것 같아요. 와우! 크리스마스 트리 2개가 완성됐어요. 이제 위아래로 잘라서 끼워줄 거예요. Like this. Be careful. 이제 크리스마스 트리를 끼워주면 돼요. Follow what I do. 와우! 이제 이 장식들을 오려서 크리스마스 트리를 예쁘게 꾸며줄 거예요. Like this. 작게 자르기가 어려운 친구들은 어른들과 함께 해보세요. 타라! 이제 다 잘랐어요. 이제 풀로 나무에 붙여주면 돼요. Follow what I do. Wow! Xmas tree, Xmas tree. I'm making an Xmas tree. 우와, 이제 트리 밑에 선물만 가져다 주면 되겠다. 우리 친구들은 어떤 선물을 가지고 싶어요? 오늘부터 착한 일 많이 하기로 다다 언니와 약속해요. 와우, good job! 정말 잘했어요. 빨리 하뚱이에게 보내줘야겠다. Twinkle, twinkle, sparkle, sparkle, shining magic star, 뾰로롱!